안녕하세요, 남조선 폐차맨. 예, 오늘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아침 일찍 주문이 들어왔는데, 자, 저 싼타페 본네트하고 라이트 주문이 들어왔어요. 예, 앞에 살짝 박아 가지고 본네트가 좀 찌그러지고 라이트가 깨졌다고 급하게, 예, 준 거지만은 급하게 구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또 아침에 새벽까지 달려왔어요. 새벽같이. 예, 지금 새벽이 아니네요. 예, 지금 앉아 한 아침 9시 정도 됐는데 이거 일찍 온 겁니다. 예, 9시부터 앉아 폐차장에 근무를 하니까. 예. 자, 지금 앉아 와가지고 이제 그 괜찮은 거, 깨끗한 거, 예, 깨끗한 거를 딱 보고 눈으로 직접 보고, 아, 여기에 좋겠다 싶으면 앉아 작업을 딱 들어갑니다. 그냥 아무거나 이래 딱 작업하는 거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아, 그냥 얘기만 하면 다, 전화만 하면 다 되는구나 이래 생각하시는데, 아니, 절대 아니에요. 예, 딱 가가지고 제 눈으로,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 명심하세요. 그냥 가져오는 거 아닙니다. 예, 자, 제가 이제 왔는데 차가 올라가 있어요. 2층에 동겨져 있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위에 올려져 있어서, 예, 올라가 보이시죠? 이거는 작업하는데 위험합니다. 위험하기 때문에, 예, 차를 우리 그 반장님한테 차를 좀 내려달라 해가지고 그래서 작업할 겁니다. 차는 지금 물건은 지금 그 차량 상태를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또 우리 그 지게차 반장님께 말씀드려 가지고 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내리러 갑니다. 오늘 주문이 들어온 거 지금 위에 있어 가지고 지금 지게차를 내리고 있어요. 예. 위에서 작업하다가 또 위험할 수 있으니까 지게차로 내려 가지고 안전하게 작업을 합니다. 예. 와, 지게차 온다. 온다. 어떻게 내릴까요? 아하. 아, 저 위로 해가 들어야 되군요. 위로. 밑에 지금 너무 딱 붙어 있어 가지고, 예, 위로 해서 드러냅니다. 자. 오오오오오오. 조심 조심. 오오오. 내렸어요. 내렸어요. 박수, 여러분 박수. 예, 안전하게 작업하겠습니다. 예.
자, 안전한 장소에 갖다 놓고 제가 또 작업을 들어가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자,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제가 작업 들어갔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짜자자 짜자자 뚜둥. 아, 이거 깨끗합니다. 이거 갖다 주면 참, 고맙다고 하겠습니다. 깨끗해가지고. 예. 이제 연장통을 들고 오겠습니다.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 자, 제 밥줄입니다. 밥줄. 자, 요거 밥줄 비싼 거 많이 비쌉니다 이게. 예, 예, 얼마인 줄 압니까 이게? 자그마치 50만 냥입니다. 50만 냥. 우와, 비싸다. 자, 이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예. 싼타페가, 예, 본네트 종류가 많아요. 예, 몇 가지가 되냐면은 제가 알기로는 한번 보자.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나 돼요. 다섯 가지. 예. 이게 연식에 따라 틀리고 또 옵션에 따라 틀리고, 예, 다 그렇기 때문에 또 이것도 뭐 일일이 다 확인을 해 봐야 돼요. 물어보고 어떤 타입인지 다 물어봐야 돼요. 그냥 막 갖다 주면 안 돼요. 예. 이게는 요거는 좀 신형 모델입니다. 신형 모델. 예. 싼타페 중에 좀 신형 모델인데 디젤 차량 VGT 보이시죠? VGT. 옛날 차는 요 WGT라고, 예, W자가 붙어요. 이거는 조금 신형이기 때문에 VGT. 이게 엔진 뭐 그 형식인가 그런데 요런 것까지는 뭐 자세하게 알 필요 없겠죠. 예. 자, 본네트를 뜯으러 왔으니까, 자, 본네트를 한번 보자. 뜯기 전에 뭘부터 하냐? 예. 요 본넷 쇼바 있는 요 자리에 키가 있어요. 예. 키 요거를 제껴둬야 됩니다. 나중에 다 푸른 상태에서 제끼려고 하면 힘드니까 먼저 살짝 제껴줍니다. 예, 한 요 정도 보이시죠? 요 정도 제껴주고, 그 다음에 워셔 이거 호스, 예, 이것도 먼저 잘라줘야 됩니다. 잘라주거나 아니면 빼주거나 해야 됩니다. 저는 과감하게 잘라버립니다, 이거. 예.
자, 잘라버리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쇼바 자리 이쪽에 키를 자, 제껴줍니다. 예, 됐죠? 자, 이제 풀어봅시다. 예, 아, 이거 한 손으로 이 카메라 들고 하려니까 진짜 힘드네. 아, 참 진짜 이거 전문가 아니면 이래 못합니다. 예, 제가 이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래 하지. 보세요, 보세요. 예, 이게 한 손 쥐고 한 손을 하려면은 힘들어요, 이게. 자, 이 반대쪽도 풀어줍니다. 이 12mm 볼트가 양쪽에 두 개씩 있어요. 총 4개가 있는데 요거를 풀어줘야 돼요. 예. 자, 일단 한 두 바퀴 돌려놓고 손으로 풀 수 있을 때까지 돌려놓고, 그 다음에 저는 손으로 풀면 돼요. 여기에 처음에 꽉 조여져 있기 때문에 좀 힘든데 제가 한 두 바퀴 돌려놓고 손으로 풀겠습니다. 예. 자, 풀리죠? 손으로. 예. 자, 이쪽 한 개 풀고, 이쪽도 한 개 풀고. 예. 원래는 요 지지대 같은 거 이쪽으로 있잖아요. 지지대 같은 거 딱 받쳐놓고 작업하기가 좋아요. 예, 저는 그냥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 또 노하우가 있어 가지고 그냥 지지대 안 받치고 그냥 합니다. 예. 20년 노하우입니다. 20년 노하우. 예. 아무나 따라할 수 없는 20년 노하우. 해요 해요 잘해요 혼자서도 잘할 거야. 자, 이제 한 손으로 받치고 하겠습니다. 한 손으로 받치고. 자, 저 화면이 좀 화면 상태가 고르지 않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쇼바 요거를 일단 손으로 제껴 주고요. 예, 손으로 딱 제껴집니다. 보셨죠? 쇼바. 자, 쇼바 빠졌어요. 자, 나머지 볼트를 풀겠습니다. 요 나머지 볼트를. 예. 아유, 이게 힘 받아 있어 가지고 잘 안 풀립니다. 예. 차. 아, 다 풀려갑니다. 다 풀려갑니다. 짜잔! 와, 풀었다. 자, 반대쪽 갑니다. 반대쪽. 야, 진짜 한 손으로 하려니 진짜 힘듭니다. 힘들어. 와, 이거 진짜, 큰일 났네. 아, 이거 반대쪽으로. 자, 이쪽도, 와, 큰일 났다. 이거 안 풀립니다. 빠방, 큰일 났네. 한번 이거 손으로 안 되니까 일단 공구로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공구로. 자, 손으로 안 되니까. 자, 자, 요겁니다. 요거. 자, 잘 보세요. 지금 한 손으로 잡고 있으니까 한 손으로 지금 카메라 손으로 본네트까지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우, 지금 힘이 아주 많이 들어갑니다. 힘도 많이 들어가고 지금 빨리 풀어야 되겠어요. 이걸 빨리 안 풀면은 잘못하면 떨어뜨릴 수도 있으니까. 예, 다 됐어요. 예. 어우, 힘들다. 진짜 힘들어요. 자, 풀었으니까 이제 본네트를 자, 드러내겠습니다. 자, 됐어요, 됐어요. 와, 자, 이제는 드러내기만 하면 됩니다. 자, 다 잘 보셨죠? 예. 이거 이제 드러내요. 잠시 화면을 스톱 하겠습니다. 예. 짜잔! 자, 본네트까지 이제 뜯었고요. 자, 요 놈을 뜯어보겠습니다. 요 놈, 라이트, 요쪽도 있죠. 요 라이트, 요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갑을 일단 마저 끼고, 예. 아, 이게 한 손으로 하니까 힘들어요. 예. 제가 아직 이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아직 뭐 준비물을 준비를 못했어요. 이게 원래 뭐 하시는 말씀이 삼각대도 있어야 되고 뭐 이렇던데 아직 부족함이 많은 저를 좀 이해를 해주시고, 예, 제가 뭐 하나씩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여러분에게 좋은 이렇게 그 화면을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불편하시더라도 좀 기다려 주세요. 예. 자, 라이트 요거는 10mm가 있으면 돼요. 10mm 복스다마가 있으면 되는데, 자, 요거는 총 3개의 볼트가 있습니다. 3개 볼트. 여기 하나, 요 2개, 여기 3개. 한번 사정없이 한번 풀어봅니다. 예. 자, 푸세요. 요게 있으니까 일의 시간이 몇 배 이상 줄어들어요. 예, 이게 원래 손으로 하면은 다 이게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참 좋아요. 딱, 딱 좋아. 예. 자, 됐습니다. 쪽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다 풀어줍니다. 예. 자, 여기 2개, 3개 됐어요. 자, 풀었으면 이제 제껴줍니다. 이거 안에 키로 또 잡고 있기 때문에. 자, 아하, 나왔다, 나왔다. 자, 뒤에 보면은 잭이 있어요. 잭 보이시나요? 예, 이제 이 전기로 들어가요. 불이 들어오고 하니까, 예, 요 깜빡이도 들어오고 여기는 전조등도 들어오고 이러기 때문에 이 잭을 또 분리해 줘야 됩니다. 예. 자, 자, 요 눌러 가지고 당기면 돼요. 예. 짜잔! 한 개 빠졌습니다. 예. 반대쪽도 한번 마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힘을 약간 주면은 빠져요. 예. 자, 힘을 약간 줘보겠습니다. 자, 빠져라. 빠져라. 아, 오, 이거 왜 잘 안 나올라 할까요? 아, 이게 뭐가 하나 걸리는 것 같습니다. 예. 밑에 이게 그 라이트 그 밑에 보면은 밤바하고 이렇게 걸리는 데가 있어요. 보이시는가 모르겠네. 예, 요 자리를 제껴 줍니다. 이렇게 딱 끌려 있네요. 지금 못 나가게 하려고 딱 잡고 있어요. 이거 봐요. 야, 자, 됐습니다. 자, 이것도 빠졌고요. 저는 이렇게 막 일일이 이렇게 잭을 안 풀어요. 잭을 안 빼고 그냥 그 사정없이 이렇게 잘라버리거든요. 이렇게 가위로. 예. 근데 뭐 정비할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무조건 잭을 이렇게 그 눌러서 빼야 됩니다. 저는 이제 작업하는 뭐 시간 같은 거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사정없이 잘라버리지만은, 자, 됐습니다. 이제는 그 주문량을 다 확보를 했어요. 이렇게 또 깨끗한 거 이렇게 갖다 준다고 또 고마워할 거 생각하니까 저 뿌듯합니다. 뿌듯해요. 예. 이제 이걸 이제 그 제 또 용달차에 싣고 또 출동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저 남조선 폐차맨, 폐차맨.